좁은 방에도 쏙 들어가는 공간 활용 끝판왕 TV 더함 CHiQ 삼탠바이미 스마트TV 사십삼 인치 모델을 소개할게. 포케이 UHD 화질은 기본이고 이동식 스탠드 덕분에 공간 제약 없이 넷플릭스, 유튜브 같은 OTT 서비스를 마음껏 즐길 수 있다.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은 인테리어 효과까지 덤으로 챙겨주니 나만의 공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야. 이동식 스탠드로 공간 활용은 극대화, 포케이 UHD 고화질의 다양한 OTT 서비스 지원은 기본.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누릴 수 있다니 정말 좋지? 구글 티비로 더욱 스마트하게 즐겨보자. 설치도 얼마나 간단한지 여자도 오케이. 화질, 음량 모두 만족스럽고 어디든 이동도 오케이. 자취방에 놓기 딱 좋은 사이즈라는 리뷰처럼 공간 차지도 많이 안 하고 이동도 간편해서 침대에 누워서 넷플릭스 보거나 친구들이랑 같이 게임할 때도 유용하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가성비 최고라는 칭찬도 자자하고 주방 옆에 두고 요리하면서 넷플릭스나 유튜브 틀어놓고 시간 가는 줄 모른다는 후기도 있대. 각도 조절도 돼서 편하게 볼 수 있고 손쉽게 이동이 가능해서 정말 만족스럽다는 평이 많으니 참고해. 내 방에 쏙 삼탠바이미 스마트TV 사십삼 인치 언박싱 ampersand 활용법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알찬 제품만 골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